오늘은 월요일입니다. <laughs> 오늘은 아침에 또 병원장님이랑 회의가 있어서 회의하고 휴진 안내문 돌리고 이제 3일절도 있어서 3일절 휴진 안내문도 돌리고 그렇게 해서 오전은 조금 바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힘을 내봅시다. 화이팅!
네?
나 지연인데 이번 주 휴진 화요일에 장님이랑 금요일에 신경과 센터장님 오후 휴진 맞아? 아, 그렇게밖에 없지. 아, 알겠어. 수고해. 계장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선별진료소 저희 내용 들어가는 거 말고 환자 동선 있잖아요.
네.
저희 지금 해야 될 내용 정리 쭉 해서 만들어야 될 것 같거든요.
내려가서 사진 찍고 만들고 입혀서 보내드리죠.
그러면 저거 휴진 내리면서 내려갈까요?
네.
잠시만요. 계장님 추가적으로 해야 될 거는 뭐 있을까요? 일단 이렇게만 붙여놓을까요?
뭘요?
네.
선배는 이거 말고 더 할 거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인스타그램 내용도 보셨어요?
아, 인스타도 봤던데.
네. 가격을 넣어야 되는 건지 몰라가지고. 아, 점심시간 한대요? <laughs> 그럼 그것도 바꿔야 되는데? 운영시간 안내도 바꿔야 되는데. 계장님 이거 파일도 다 드릴까요? 선별은 끝. 김치랑 두부랑 애호박 샀습니다. 사서 퇴근. 오자마자 밥을 차려봅시다. 근데 원래 이렇게 씨가 있는 건가? 두부는 한번 헹궈서 썰게요. 이거 한번 그냥 했다가 엄마한테 엄청 혼났거든요. 친구가 추천해줬어요. 제가 된장찌개 먹고 싶다 했는데 직접 끓일 용기는 안 나더라고요. 근데 이거 넣으면 맛있다 해가지고 사봤습니다. 짠! 오늘의 저녁 두부를 엄청 많이 넣은 된장찌개고요. 엄마가 해준 반찬들. <laughs> 선별진료소 시안은 다 나왔습니다. 다 나왔고 매일마다 저희 실무자분들이 다 회의를 하시거든요. 넘어오는 자료가 자꾸 수정이 돼가지고 아마 오픈 전까지는 계속 만든 거에서 내용을 수정하고 수정하고 수정할 것 같아요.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일단은 시안이 다 끝났다는 거에 대해서 매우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다음 주에 새로 오시는 과장님들 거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팀장님께서 저희 기획실은 이제 유니폼을 안 입는 게 어떠냐고 물어보셔가지고 일단 미리랑 이야기는 했는데 아마 안 입을 것 같아요. <laughs> 맨날 옷 갈아입다가 버스 놓치고 이래가지고 편하긴 편한데 그런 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유니폼 입는 시간까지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게 조금 불편해가지고. 근데 뭐 언제부터 안 입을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오늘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에 그렇게 무릎 펴고 걸으면은 그렇죠. 그렇죠. 백니 만들면 안 돼요.
역시 대기업의 맛.
아직 한 겹이야, 두 겹이야 지금? 어? 그래? 나 히트텍 하나.
진이야, 뉴스 틀어줘.
SBS 뉴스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공격을 가다 마비됐습니다. 공격 경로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방역당국에 따르면 어젯밤 9시 기준 확진자는 16만 1,382명입니다. 이는 역대 최대치로.
<laughs> 계장님 이거 뭐 바꾸면 돼요? 내용은 없어요?
다 바꿨어요.
아, 바꾼 거예요?
다 바꾼 건데 배치나 이런 것만 좀 봐주면 될 것 같고, 그 홈페이지 거는 그 시간표만 넣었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네. 홈페이지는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어차피 이거 누르면은 화면 바뀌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맞죠? 계장님 이거 4번이 없는데요? 이거 금액은 들어가도 돼요?
이것도 네, A3로 뽑아줘요.
A3.
진료 그거 운영 시간까지.
이걸로 붙입니다. 하나 둘씩 안내문을 붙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수막이랑 나머지 대형 배너는 오늘 저녁에 붙입니고요. 저기도 붙일 거예요. 저희 그 병원인데요. 혹시 홈페이지 관리하신 분 계실까요? 네. 방금 전에 메일 보냈는데 메인 슬라이드 교체 건이거든요. 이게 너무 글이 크다 싶으면 조금 조정 좀 부탁드리고, 그거 눌렀을 때 저희 JPG 파일 보내드린 거 화면 뜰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예 안 좋지?
백신은 언제였지?
백신은
월목 금인가?
네, 월목금.
아, 내일은 안 되고.
네, 먼저 28일에 들어와서 제가 네, 만약에 2차나 3차를 노바백스로 맞고 싶다고 하면은 원무과에 물어보고 하면 돼요.
아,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응. 안녕, 퇴근합니다. 몇 시지? 6시 20분? 그러면 50분 오버 됐네. 빨리 집에 갑시다. 안녕. 짜잔, 오늘의 저녁은요, 가스우동입니다. 지금이 7시 18분인데 밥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밥하면 한 30분 정도 지나니까 저녁을 너무 늦게 먹을 것 같아서 냉장고에 있는 얘를 데워봤어요.
땀 잘 안 흘리잖아.
너무 단데? 8, 6, 아, 선생님 기획실인데요. 오늘 9시 10분에 님이라고 예약되어 있죠. 네, 오늘 못 오신다고 카톡 와가지고. 네.
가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기획실입니다. 미리 오늘 연차야. 어떤 것 때문에? 그거 바로 직통으로 연결해주면 된대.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아. 계장님 그거 뭐지? 기둥에 붙어있는 판넬 있잖아요. 그 밑에가 조금 덜렁거리던데.
기둥?
응. 선생님 그 장님 다음 주 수요일 오후 1시 반에 예약 가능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2시에
네, 선생님 기획실인데요. 오늘 그거 예약되어 있죠? 네, 그 예약 취소 좀 해달라고 연락이 오셔가지고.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응, 응, 응. 올려야 돼.
지연아 가자. 근데 지연아 네가 말한 거 있잖아. 보건복지부 검색해서 나온.
커피. 이건 내 거. 커피. 4시 45분 정도 됐고요. 지금 열재러 왔어요. 그래도 원래는 뭐지? 이거 안심콜 했었는데 이게 없어져가지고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에 장이 서는 날이라 가지고 순대를 먹을까 싶어요. 거기 순대 줄 서서 먹는데 재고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좀 늦게 가면 다 떨어졌더라고요. 오늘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주변에 확진자가 좀 많이 나와서 친구들도 그렇고 지인들도 그렇고 이제는 그냥 감기인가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인코딩 중.
아 진짜?
5시 54분입니다. 월요일, 금요일이 제일 정신없는 것 같아. 회의 자료 준비 안 했어. 월요일에 좀 일찍 와서 할까? <laughs> 힘들어. 다음 주는 또 그거네. 원래조회네. 그래도 화요일 쉬어서 좋다. 순대 아저씨 갔어요. 편의점을 좀 털어왔습니다. 포카칩이랑 이거 광고 보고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하바나 옥수수깡 샀고요.
나머지는 맥주인데 좀 새로운 브랜드 걸 사봤어요. 원래 저는 스텔라나 좀 칭따오 자주 먹는데 오늘은 국산 맥주로 새로 나온 게 많더라고요. 이건 서울숲 수제라고. 저는 에일보다는 라거를 좋아해서 거의 다 라거 위주로 사요. 카스 그냥 기본 맥주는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거는 제목이 마음에 들어 샀습니다. 소소한 언박싱. <laughs> 끝. 오늘의 저녁은 마왕족발을 시켰습니다. 여기는 꼭 이거 당면 추가해야 되거든요. 아, 좀 불었네.
응?
우리 오는 200일이다.
뭐?
어쨌든 된장찌개.
응. 자기는 계산을 할 때 1, 2, 3, 4 이렇게 계산하거든. 하지만 그럴 경우 1년이 다 지났을 때 365일이 아닌 366일이 되는 아주 치명적인.